사막처럼 쩍쩍 갈라질 것만 같이 건조한 건성피부, 미끄러질 것만 같이 유분으로 번들거리는 지성피부. 내 피부에 맞는 스킨케어 방법은? 건성피부, 지성피부, 피부 타입별 스킨케어 노하우. 먼저 건성피부의 소유자들을 위한 스킨케어 방법입니다. 세안 후 앰플로 피부 깊숙이 영양을 공급해주세요. 앰플을 얼굴에 한두 방울씩 떨어뜨려준 후 빠르게 두드리며 마사지하듯 펴발라주세요. 주름 없이 매끈한 눈가 피부를 원한다면 아이크림은 꼭 챙겨주세요. 동양인 피부에 맞춘 한약재가 함유된 아이크림을 사용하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약지를 이용해 눈가와 팔자주름을 가볍게 마사지해주세요. 동안을 위해 아이크림을 바른 후 꼭 안티에이징 마사지를 병행해주세요. 건성 피부를 위한 수분크림은 풍부한 영양감과 함께 피부 자극이 적어야 해요. 피지와 유사한 라놀린 성분을 함유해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 양유크림이에요. 피부결을 따라 얇게 펴발라주세요. 부드러운 발림성에 상큼한 향기가 기분까지 좋게 만들어줘요. 건조함이 심하다면 부분적으로 한 번 더 양유크림을 발라주는 것도 좋아요. 갑작스럽게 건조함이 느껴진다면 미스트를 이용해 응급처치를 해주세요. 단풍나무 수액이 함유된 미스트를 사용할게요. 수액에 함유된 미네랄과 비타민 성분이 피부 갈증을 해소해주고 촉촉함을 유지시켜줘요. 적당히 거리를 둔 상태에서 얼굴 전체에 분사해주세요. 가볍게 톡톡 두드려 마무리할게요. 언제 어디서나 촉촉한 수분 가득 피부 완성! 지성피부를 위한 스킨케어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지성피부 스킨케어의 핵심은 가벼움이에요. 피부결을 정돈하고 남아있는 노폐물을 제거할게요. 피부결을 따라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노폐물이 제거돼 트러블 걱정이 줄어들 뿐만 아니라 피부가 한층 산뜻해져요.
필요한 화장품 가짓수를 줄이기 위해 다양한 기능이 합쳐진 올인원 제품을 사용할게요. 히알루론산이 함유된 올인원 에센스를 뺨과 이마, 턱, 코 등에 덜어낸 후 고루고루 펴줍니다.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마사지하며 펴바른 후 톡톡 두드려 흡수시켜주세요. 지성 피부를 위한 수분크림으로는 유분기가 적은 산뜻한 젤 타입이 좋아요. 피부 깊숙이 수분을 전달하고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대나무 발효 수액이 함유된 수분크림을 사용할게요. 번들거림 없이 수분을 촘촘하게 꽉 채워주기 때문에 속당김이나 번들거림이 없이 산뜻한 보습이 가능해져요. 번들거림 없이 촉촉함만 남은 피부, 더 이상 기름종이가 필요 없어요.